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11월 14일 네, 일요일 느바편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뤄볼 경기는 11월 15일 월요일 경기고요. 오늘 경기 간단하게 좀 복기를 해보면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네, 7경기 중에 3개 맞았습니다. 오늘 거의 역배 터지는 날이었는데 토니볼도 오늘 네, 쓰나미에 같이 휩쓸려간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유타가 이게 유타라는 팀이 항상 보면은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1, 2, 3쿼터 다 지다가 4쿼터 막판에 좀 따라가면서 경기력은 경기의 그 전반적인 걸 보면은 그냥 완패를 한 경기인데 뭔가 숫자를 보면은 젖잘싸가 나오는 그런 좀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유타가. 요거와 반대되는 팀이 뭐 전년도에 그런 시카고랑 인디애나 같은 팀들이었죠. 뭐 4쿼터만 되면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그리고 이제 뉴올리언스도 역전패의 명수였는데 그거랑은 조금은 좀 비슷하면서도 결이 다른 게 유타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올리언스 오늘 잉그램이 돌아왔고 뭐 양팀 다 back-to-back을 치렀는데 드디어 지긋지긋한 연패에서 탈출을 했고요. 인디애나 필라델피아는요. 이거는 이제 필라델피아 좀 엠비드 빠진 다음에 계속 젖잘싸가 나오는데 예, 계속 내리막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올랜도 워싱턴은 네, 워싱턴 뭐 승리 사이드 봤는데 들어왔고, 이제 보스턴 클리블랜드도 이거 보면서 점수 차이가 꽤 났길래 보스턴이 그냥 승리 하나보다 했는데 예, 클리블랜드가 막판에 뒤집었습니다. 그리고 토론토 디트로이트, 네, 이 보스턴이나 토론토나 이건 정말 좀 예측이 좀 예측 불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리퍼스는 뭐 일찌감치 garbage를 만들어서 내일 시카고랑 back-to-back이 있고, 오늘 뭐 클리퍼스, 오늘 이 영상 썸네일에서도 보시다시피 이제 폴 조지가, 파울 게오르그가 전설의 투사가 될 거냐 아니면 소한테 바쳐나간 사람이 될 거냐, 요거는 좀 내일 좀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구독자님 우리 택신 사심충님께서, 네, 형님께서, 우리 택 형님께서 이런 부분을 좀 말씀 주셨어요. 네, 토니볼이랑 분명히 궁합이 잘 맞는 머신러닝 승률이 적중률이 잘 맞는 팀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셔서 네, 이 부분 제가 이렇게 댓글을 좀 달았는데, 뭐 휴스턴이라든지 뭐 요 오클라는 사실은 뭐 이게 한 경기씩인가 두 경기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100%는 좀 신뢰를 좀 <laughs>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은근히 요번에 클리블랜드가 다 맞았어요. 그리고 댈러스도 다 맞고 골스도 괜찮았습니다. 네, 그리고 클리퍼스, 피닉스, 워싱턴, 보스턴 정도까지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네, 이제 뭐 샬럿이라든지 뭐 뉴올 이런 경기들은 뭐 여기도 한 경기밖에 없어서 네, 뭐 비슷비슷하게 전체 평균을 보면은 토니볼 평균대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직 시즌 초반이라서 경기 수가 많이 없어서 왜곡은 좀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믿고 가는 거는 골스, 클리퍼스, 피닉스 뭐 요 정도는 뭐 믿고, 댈러스까지 뭐 요 정도 팀들은 좀 믿고 가도 될 것 같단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제가 수기로 작성을 해야 돼서 네, 매일매일 매일 업데이트는 안 되더라도 좀 이렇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이렇게 영상 컨텐츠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일 라인업을 좀 먼저 전반적으로 쭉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야콥 퍼틀, 뭐 왕관 바이러스 때문에 아직도 못 오고 있고, 뭐 여기도 보면은 뭐 줄줄이 다 저기 부상병동입니다. 네, 브래들리까지 뭐 toss-up 상태인 거고요. 자, 그리고 쿤보, 항상 쿤보 통수가 있는데 내일 쿤보가 우선 뛴다라고는 되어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또 모르겠습니다. 요거 보니까 전년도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애틀란타 대 밀워키. 네, 애틀란타는 지금 4승 9패고요. 밀워키도 지금 6승 7패, 둘 다 55할 승률이 안 되는 동부 컨퍼런스 네, 파이널에 진출한 팀들이고요. 에이튼은 어디가 아프죠? 에이튼 계속 요새 못 나오고 있는데, 사실 피닉스는 에이튼이 나오면은 정말 무시무시한 파괴력. 근데 이제 문제는 사리치도 네, 계속 아웃 상태예요. 에이튼은 어디가 아프냐? 아, 네, 다리 부상을 당했군요. 네, 그리고 이제 네, 내일 좀 중점적으로 보려고 하는 게 릴라드가 네, 물론 뭐 릴라드는 지금 포틀랜드 1, 2, 3 옵션 안에 못 들어가는데, 릴라드가 네, 네, abdomen 배 쪽, 복부 쪽인가 보네요. 네, 복부 쪽에 부상을 입었고요. 릴라드가 지금 부상으로 못 나오고 부셰비치 왕관 바이러스고요. 네, 뭐 라인업은 뭐 그냥 우리가 아는 라인업에서 크게 벗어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15일 경기 이렇게 4경기를 알아볼 예정입니다. 애틀란타 밀워키 동부 파이널, 전년도 동부 파이널이었는데 요번에는 좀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샬럿 골스, 네, 이 경기 너무 재밌을 것 같죠. 덴버 포틀도 지난번에 그 1라운드 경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 릴라드를 되게 좋아하는데, 릴라드가 지난 시즌 네, 1라운드에서 덴버랑 연장 2번 갔는데 릴라드가 막 3점 다 꽂고 했는데도 졌었던 경기가 있어요. 저는 그 경기가 좀 많이 생각이 납니다. 자, 그리고 내일 최고의 네, 흥행 카드 back-to-back을 치르는 클리퍼스 대 시카고의 경기인데요. 내일은 back-to-back이 클리퍼스 한 팀밖에 없는데 클리퍼스는 back-to-back을 처음 치릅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물론 지난 시즌에는 레너드가 있었었지만 지난 시즌에 back-to-back을 제일 잘 치렀던 팀이 피닉스랑 클리퍼스입니다. 클리퍼스랑 피닉스가 back-to-back에서 거의 진 적이 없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애틀란타 대 밀워키 경기 먼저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네. 애틀란타는 네, 홈 극강입니다. 홈 극강인데 원정에서는 거의 그냥 그 제트밥 취급당하고 있고요. 홈에서 유타한테 한번 털렸습니다. 116대 98로 한번 털렸고, 자, 밀워키 원정길에서는 3승을 거뒀습니다. 디트로이트, 필라, 뉴욕한테 승리를 거뒀고요. 자, 맞대결 보면은 요건 어차피 맞대결은 제가 그 포스트 시즌, 플레이오프는 다 뺐습니다. 플레이오프는 뺐고 저는 정규 시즌만 다루기 때문에 맞대결은 다 뺐는데, 밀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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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틀 4승 1패로 밀워키가 앞서고 있고요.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 네, 애틀란타 홈은 거의 극강입니다. 144, EFF가 144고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네, 그리고 내일 쿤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쿤보가 안 나온다면은 뭐 애틀란타 쪽으로 좀 이렇게 가닥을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차피 애틀란타 정배를 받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은 밀워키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138대 111 밀워키만 승리하는 사이드고요. 홈과 원정 구분되지 않은 경기력에서는요. 네, 지금 애틀란타는 최근 5경기 싸그리 졌습니다. 싸그리 졌고, 지금 밀워키는 연패를 타다가 네, 탈출했다가 다시 보스턴한테 좀 덜미를 잡혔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5경기 살펴보면은 두 팀 다 뭐 이런 경기력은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 네, EFF는 106대 116, 밀워키가 조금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 경기 TBS 값 먼저 이렇게 TBS 값과 토니볼 선별을 보면은요, 8대 5로 네, 이거는 애틀란타 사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애틀란타가 마이너스 1.5 핸디값을 받았어요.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무리하지 않고 그냥 애틀란타 쪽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인 샬럿 대 골스. 네, 이게 요번 경기에서도 재밌었었고, 지난 시즌에 사실 샬럿과 골스는 더 재밌었어요. <laughs> 그리고 약간 우브레 더비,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브레 더비에 좀 성향이 좀 있습니다. 자, 샬럿 대 골스, 요번에는 경기장을 네, 샬럿의 홈으로 옮겨서 경기를 치릅니다. 자, 샬럿은 최근 홈에서 네, 인디애나, 포틀랜드, 뉴욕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골스는요, 네, 원정길에서 네, 이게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였나요? 네, 아니 마지막까지는 아니었네요. 네, 아무튼 뭐 원정 뭐 괜찮습니다. 원정 뭐 근데 세크라랑 오클랜드에서 최근에 승리가 조금 좀 마음에 걸리기는 하네요. 네. 아, 이게 골스가 홈 경기가 진짜 많았네요. 네, 아직도 네, 두 경기가 지난 시즌 원정 경기 데이터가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골스가 일정빨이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골스 경기력 지금 보면 일정빨 절대 아니죠. 네, 어마무시합니다. 클레이 탐슨 돌아오면은 더 어떻게 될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자, 경기 맞대결을 좀 보면은요. 샬럿이 이겼고 샬럿, 샬럿, 골스, 골스. 네, 샬럿이 3승 2패로 맞대결에서는 소폭 앞서고요. 자, 최근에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 이 부분은 네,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EFF 비슷합니다. 135대 136. 그리고 맞대결 수치는요. 샬럿이 3승 2패로 앞서지만 그래도 머신러닝은 골스 쪽 찍어줬습니다. 112대 122로 골스가 네, 조금 더 우세하고 득실 마진 보면은 2점 차이가 납니다. 골스가 2점 정도 더 우세합니다. 자, 내일 우브레의 홈에서의 그런 오버액션을 제대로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 샬럿 최근 5경기 연패를 타다가 멤피스랑 뉴욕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골스는 뭐 최근에 천하무적 그냥 약속의 3쿼터, 예, 예전에 그런 골스, 예, 무시무시한 골스 모드입니다. 자, 이렇게 홈과 원정 구분되지 않은 최근 5경기 보면은 골스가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EFF 차이가 좀 크게 납니다. 자, 내일 샬럿 대 골스는 이게 마이너스가 6.5인가? 네, 핸디 6.5를 받았는데 TBS 값은 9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골스 마이너스 6.5 마인승, 네, 이렇게 좀 자신있게 밀어보고요. 그리고 이제 덴버 대 포틀랜드, 문제의 덴버 대 포틀랜드입니다. 네, 요거 조금 아리까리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덴버 대 포틀랜드는요. 덴버 최근 홈에서, 덴버는 홈 무적입니다. 지금 홈 최근 5경기 다 잡아냈고요. 포틀랜드는 원정에서 다 지고 휴스턴처럼 아주 그냥 약한 팀만 이렇게 쪼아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맞대결을 보면은 네, 덴버, 포틀, 덴버, 덴버, 포틀 3승 2패로 덴버가 앞서는데요. 맞대결 펼쳐보면은 네, 덴버가 거의 13점 정도 차이로 네, 이렇게 좀 많이 네, 그걸 가져갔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네요. 네, 요거는 <laughs> 14, 맞대결이 아니라 홈과 원정 네, 구분된 경기력인데 네, 요거는 덴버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EFF라든지 이런 건 비슷합니다. 네, 근데 둘 다 네, 수비를 거의 잘 안 하는 팀이죠. 요키치만 수비가 약한가요? 네, 포틀랜드는 전체적으로 수비 다 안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 아유, 죄송합니다. 맞대결 보면은 피 터지네요. 네, 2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115대 113, EFF는 133대 127로 네, 요건 덴버 승리 사이드로 나옵니다. 내일 핸디값이 2점보다는 훨씬 더 많았던 걸로 보이는데 네, 어떻게 될까 저도 좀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덴버 최근 5경기는요. 네, 휴스턴, 마이애미, 인디애나, 애틀란타를 차례로 격파했고요. 그리고 포틀랜드도 처음에 좀 안 좋다가 네, 다시 좀 이렇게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포틀랜드가 초반에 네, 여기 보시면은 일정이 너무 안 좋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포틀랜드. 네, 지금도 안 좋네요. 포틀랜드가 초반에 back-to-back이 쫙 몰려있는 일정이어갖고 네, 이게 좀 소화하기가 쉽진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자, 그래서 홈과 원정 구분되지 않은 최근 5경기 보면은 네, 포틀랜드가 조금 더 뭐 EFF라든지 전반적으로 좋은데 둘 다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 경기 보면은요. 네, 11.5 대 4.5로 TBS 값이 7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핸디가 6.5점. 네, 이렇게 나왔네요. 핸디가 6.5점. 핸디 값이 좀 다소 높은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이거 좀 쫄았습니다. 쫄아서 일반 배당을 좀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좀 무섭네요. 저는 이거 그냥 1.3이니까 그냥 덴버 일반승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엔승은 뭐 위에 좋은 경기들 많잖아요. 뭐 브루클린이라든지 피닉스라든지 그쪽에서 마엔승은 찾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파울 게오르구 전설의 투우사가 될 것인가, 소에 받쳐갖고 실려 나갈 것인가. 네, 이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답이 나온 것 같아요. 클리퍼스가 다 승리 사이드가 나왔어요. 네, 이거 이렇게 되면은 굳이 데이터를 안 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자, 클리퍼스는 지금 홈에서 거의 무적 모드고요. 네, 홈에서 4경기 다 잡았고 지금 이제 시카고는 원정길이 좀 험난할 것 같습니다. 네, 필라델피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원정은 네, 골스 원정부터인 것 같은데 네, 조금은 좀 험난해 보이고요. 이거 굳이 안 보겠습니다. 그냥 경기가 얼마 없으니까 그냥 보고 가겠습니다. 네, 시카고가 이겼고 클리퍼스 2승 1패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 시카고가 더 좋네요. EFF가 시카고가 더 좋은데 클리퍼스는 그래도 득실에서 네, 괜찮게 잘 가져가서 그런지 클리퍼스만 승리한다라고 나왔고, 이것도 이렇게 보니까 또 무섭네요. 네, 클리퍼스가 또 back-to-back을 치렀고 했기 때문에 네, 이걸 과연 잘 잡아낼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EFF가 136대 134로 요거 클리퍼스 승리 사이드가 나오는데 그렇게 막 차이가 엄청나게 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5경기 클리퍼스는 계속 연승 타고 있죠. 네, 연승 타고 있고 아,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뭔가 세서 클리퍼스 데이터를 다시 봤는데 오늘 경기가 빠져 있었어요. 네, 미네소타랑 했었던 요 경기가 빠져 있어 갖고 이 부분을 좀 다시 좀 돌려봤습니다. 근데 뭐 별 차이는 안 납니다. 네, 보시면은 뭐 클리퍼스 승리 사이드, 그리고 맞대결 펼쳤었을 때 뭐 맞대결 경기는 뭐 비슷합니다. 맞대결은 네, 136대 134인데 뭐 이 부분은 뭐 별 차이가 없고, 자, 그리고 이제 최근 경기에서 조금 좀 틀어지겠죠. 네, 클리퍼스는 네, 지금 미네소타까지 네, 다 잡아냈고요. 그리고 이제 시카고는 최근 원정에서 네, 브루클린이랑 댈러스만 잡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5경기를 보면은 141대 121 댈러스만 승리하는 사이드가 나옵니다. 편차가 좀 상당히 크게 나오네요. 네, 그래서 요 경기 TBS 값 이런 걸 좀 오픈을 해보면은요, 클리퍼스가 네, 11.5, 시카고 2.5, 9점 차이로 좀 크게 납니다. 네, TBS 값이 크게 나서 이 부분은 좀 자신 있게 네, 클리퍼스 4.5 마이너스 ND 이렇게 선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토니볼이 지난 시즌에 느바 일요일 징크스가 있었어요. 근데 오늘 그게 좀 터진 게 아닌가 뭐 약간 좀 불안감도 들기는 하는데 빨리 토니볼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